음, 이미 너무 잘 치시는데요?
아닙니다.
그러면은 아이언은 필드 나가면은 고민거리가 어떤 게 있어요?
네. 고민거리요? 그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미스를 하더라도 이제 뭐 드로우 형태로 훅 구질이 많이 나는데 롱아이언은 미스를 하면 일정하지 않아요.
롱아이언. 음,
어디를 갈지 몰라요.
일정하지. 아, 그러면 지금처럼 약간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고 잘 맞을 때도 있지만, 음, 그러면은 런은 어때요?
네, 갈 수도 있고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네네.
일단은 롱아이언이지만 그린에 갔을 때 그래도 그린에 공이 좀 서야 되는데 지금 탄도가 조금 낮아 보이고, 그럼 런은 괜찮아요?
네네. 네네. 어, 런 같은 경우도 일정하지 않아요. 네.
스핀이, 스핀량이 많진 않죠.
네네.
자, 그러면 우선 이미 잘 치지만 우리가 스핀량을 조금 주면서, 그리고 지금 약간 우리가 공을 칠 때 잘 맞을 때도 있지만 어디로 공이 갈지 모른다라는 건 롱아이언 이렇게 생각해 주면 좋아요. 아이언 같은 경우는 롱아이언은 누구나 좀 불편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 번 아이언까지밖에 없는데 일단 다른 아이언과는 다르게 지금 사 번 아이언이죠.
네, 맞아요.
사 번 아이언은 중앙에서 왼쪽으로 공이 가 있어요. 자, 그 이야기는 일단 아이언이지만 약간 공이 최저점을 지나서 우리는 스윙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포인트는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공이 맞는 순간부터 바로 딱 여기 팔로스루 동작까지가 가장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임팩트 후부터 이 앞동작까지를 이 클럽을 낚아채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바닥 쪽으로 바로 그립 끝을 탁 이렇게 접어주겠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 내 이 손의 동작이 좀 많이 들어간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운 블로우로 채를 그냥 두고 둔 상태에서 그 힘으로 가기에는 조금 헤드가 좀 작고요. 그리고 로프트가 없기 때문에 클럽이 긴 클럽을 내가 제대로 앞동작을 정확하게 내가 책임을 지고 해줘야만 더 정확히 스핀량을 주면서 목표 방향쪽으로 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우선은 이 헤드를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고 딱 한 가지만 생각해요. 저는 롱아이언을 칠 때 이 헤드를 가지고 딱 임팩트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 헤드를 그대로 앞쪽으로 탁 여기까지, 지금 보면 약간 힘이 들어가죠.
네, 맞아요.
그리고 약간 뻣뻣해지는데 이 양손의 움직임을 가지고 탁 접어서 이런 느낌으로 채주는 느낌을 가지고 와야만 내 방향도 스핀의 양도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냥 이 클럽을 놓게 되면 이 헤드가 이것도 약간의 스핀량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건 헤드 자체에 이 로프트가 약간 들어있고 그리고 그루브가 있어서 이게 맞을 때 약간의 이 다운 블로우 형태로 공이 밑으로 들어가면서 맞게는 될 거예요. 약간 올라가면서 맞겠지만, 근데 여기서 정확히 여기서 그냥 클럽을 놔버리면 이 헤드가 정확하게 이 공 밑으로 들어가기 힘들어진다는 거죠. 맞고 나서 탁 이렇게 정확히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채주는 느낌으로 약간 이 연습 하면 좋아요. 예전에 해봤을 수도 있겠지만 이 그립 끝에 티를 꽂아놓고 치고 나서 탕 이렇게 티가 바닥을 본다는 느낌으로, 어, 그 느낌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바닥.
음. 지금 탄도가 갑자기 올라갔어요.
네네.
공을 내가 쳐주는 느낌이 좀 났을 거예요.
네.
그럼 지금의 느낌은 어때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약간 쳐주는 느낌? 아니면 손에 좀 많이 쓰는 느낌이 날 거거든요.
네. 네네. 근데 좀 궁금한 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치고 나잖아요.
응, 응. 예.
약간 좀 손으로 오른쪽으로 당길까 하는 좀 불안감이 생기거든요.
아, 지금처럼 하게 되면, 자, 그 경우는 뭐냐면 결국에 우리는 양손으로 클럽을 잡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왼손의 역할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동작을 할 때는 특히 이 낚아채는 이 동작을 할 때도 왼쪽으로 가게 된다는 건 두 가지의 불안함이 있을 거예요. 오른손이 더 강했거나 아니면 우리가 여기서 공이 맞고 나서 릴리즈가 지금 손을 쓴다라는 건 사실 이 릴리즈를 조금 더 활발히 한다라는 건데 그 부분에서 사실 약간의 좌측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났을까요?
네. 네네. 걱정이 네, 좀 나요.
아, 이거는 저도 이 릴리즈를 이렇게 풀어줄 때 제일 많이 했던 연습이에요. 자, 그래서 보통 선수들은 훅 볼 연습을 굉장히 처음에 많이 시켜요. 자, 그런데 그 이 릴리즈가 좀 빠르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건 만약에 내 몸이 이렇게 잡혀 있게 되면, 자, 보세요. 이거는 훅인 거예요. 자, 그쵸? 이렇게 몸을 잡아두고 이렇게 가게 되면.
네네.
그런데 결국 우리가 이 릴리즈를 하면서도 내 몸이 이렇게 돌게 되어 있죠. 그렇게 되면 이 동작이 스퀘어인 거예요.
그러면 릴리즈를 하면서도 이제 채가 배 앞에 있는 느낌으로 같이 돌아가는 느낌으로 하는 게 포인트겠네요.
내 몸이, 음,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손이 가고 배꼽만 같이 돌아 있다면 이거는 좌측이 아니다. 음, 누구나 느낄 수 있는 불안감이죠.
네네네.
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자, 너무 잘해서 너무 한 번에 성공을 해서 한 번만 더. 탄도가 좋아질 거고, 그러니까 내가 결국에 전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이렇게 클럽을 내가 딱 접어서 이게 내가 방향을 제시하는 거다. 이렇게 접어주는 이 방향 쪽으로 우린 공이 날아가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네네.
음, 그 느낌으로 접어준다는 느낌. 아, 좋네요. 뭐 한 번에 너무 잘해서 탄도가 나오죠.
아니. 네네. 좀 훨씬 좋, 맞는 느낌도 좀 이렇게 손맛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훨씬 좋죠. 음, 여태까지 그냥 내가 이 헤드로 그냥 놔버렸다면 정확히 책임지고 치는 느낌.
네네.
그 롱아이언은 딱 이 앞동작만 여기서 딱 임팩트 공이 맞으면서 딱 여기까지 약간 티를 꽂고 연습을 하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딱 접어서 약간 낚아채는 듯한 느낌으로 해주고, 아까 말한 것처럼 왼쪽이 배꼽만 같이 이렇게 돌아 있다면 훨씬 더 탄도가 나오면서 정확히 롱아이언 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이제 좀 궁금한 게 이렇게 돌려서 치려 그러면 사실 그 왼쪽, 왼쪽 무릎이 좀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네, 좋죠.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밀려도 괜찮은 건지 아니면 돌면서 이렇게 축을 좀 잡아주고 도는 게 좋은지.
음. 아. 어, 제일 좋은 거는 하체는 사실 밀리게 되면요. 보세요. 하체가 이렇게 밀렸어요.
네.
자, 그러면 어때요? 헤드가 돌아가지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밀리게 되죠. 이러면은 심한 훅이 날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제가 심한 혹이 좀 가끔씩 나요.
날 때가 있죠.
네네네.
그래서 어떻게 돼야 되냐면 정확한 방법은 이 왼쪽 무릎과 이 무릎과 여기가 이렇게 분리가 돼야 돼요. 한마디로 무릎까지는 기둥이고, 자, 약간 무릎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골반이 이렇게 빠져 돌아줘야 되는데 그 동작이 힘든 거거든요.
네네네.
이때는 좋은 연습 방법이 있어요. 약간 연습 스윙을 어드레스를 평상시처럼 하고 여기서 살짝만 왼다리 닫아 보실래요? 한 번만 느낌을 알려드릴게요. 자, 치지 마시고, 자, 평상시처럼 서볼까요? 자, 거기서 그렇죠. 왼다리만 약간 닫았어요.
음. 네네.
그러면 이 무릎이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약간 구부름이 필요할 거예요.
네네.
굽혀진 상태에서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어때요? 자, 이렇게 되면 움직이지 않죠?
움직이지 않는. 네. 네네.
여기는 움직이지 않고, 자, 그러면 자, 한번 피니시 한번 가볼게요. 자, 골반은 이렇게 쫙 돌아가죠.
네네네.
예, 자, 지금 정도의 하체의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약간 왼쪽 다리를 닫아놓고 연습 스윙을 해주면 이런 느낌이 날 거예요. 만약에 유연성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남성분들은 조금만 닫으면 돼요. 살짝만 일자만 해놔도 돼요. 자, 저는 약간 유연성이 있으니까 닫아 놓을게요.
네네.
그렇게 되면 딱 스윙을 했을 때, 자, 무릎은 이렇게 잡혀 있고 골반이 열리는, 자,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아까처럼 몸이 이렇게 밀리는 느낌을 교정할 수가 있어요.
하나 더 여쭤봐도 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연습하시면서 좀 고민하실 것 같아요.
좋죠. 응. 응.
그럼 이렇게 좀 가지고 하잖아요.
응.
그러면 이제 칠 때는 이 연습을 했으니까 생각을 하지 말고 스윙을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연습 스윙을 할 때도 좀 닫히는 X축으로 좀 닫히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게 좋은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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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놓고. 어. 아, 이게 너무 좋은 질문인데, 일단 그래요. 이게 선수들은 사실 그냥 볼을 잘 치지 않아요. 보통은 이런 드릴 연습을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또 질문해요. 아니, 우리는 어차피 이렇게 똑바로 서서 연습을 할 건데 왜 이거를 예를 들어 왼다리를 닫고 아니면 왼다리를 빼고 이렇게 드릴 연습을 하는지. 골프는요, 내 몸한테 이 느낌을 전달해 주는 것밖에 교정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볼 수도 없고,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볼 수 있는 건 눈으로 거울을 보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느낌을 갖고 사진으로 영상으로 체크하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드릴 연습을 통해야만 교정이 빨리 이루어지고, 이렇게 연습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데, 이렇게 다리를 닫아놓고 연습 스윙을 일단 다섯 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로 평상시에 스탠스를 잡고 공을 한 세 알 정도 쳐보는 거죠. 이렇게 느낌을 연결하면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네. 그럼 무의식적으로 약간 좀 바뀔 수 있게끔 그런.
음. 그렇죠. 그러니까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내가 뭔가 생각한다라는 것보다 내 몸에 자동화 시키는 거죠. 음, 그 방법이 가장 좋아요. 음.
그러면 하나 더 여쭤보면, 이렇게 연습을 하잖아요. 어떠한 문제점을 가지고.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라운딩을 나가면 거기서는 생각을 하는 게 좋을까요? 왜냐면 제가 생각을 해본 적도 있는데 그러면 좀 오히려 망가지는 느낌이 들어서.
어. 음. 그렇죠. 절대 가서 생각을 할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늘 힘 빼야지. 아니면 목표 방향으로 보내야지 밖에 할 수 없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평상시에 우리가 연습장에서는 열심히 공부를 하는 거예요. 시험 공부를 하는 거고, 그리고 필드에 나가서는 그 공부를 했던 걸 그대로 실력을 발휘해야 되는 거지. 자, 여기서 내가 오늘 이렇게 했다고 해서 필드에서까지 하게 된다면 약간 내가 만약에 너무 완벽한 스윙이야. 그래도 볼이 맞지 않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필드에서는 자, 힘 빼자.
네.
그리고 목표에만 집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그게 가장 어려워서.
그게 어렵. 아, 근데 한 가지는 꼭 생각을 해주세요. 이제 저도 딱 한 가지 포인트가 매주 바뀌긴 하지만 예를 들어 선수들은 다 이제 그 부분에서 공감을 하는데 딱 한 가지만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오늘은 테이크어웨이를 좀 천천히 해야지. 아니면 뭐, 자, 공을 좀 끝까지 봐야지. 이렇게 한 가지 포인트씩 잡고 가는 건 도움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네, 해결됐습니다. 네.
역시 네, 질문이 예사롭지 않군요. <laughs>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
네.